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얼마 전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는 팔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과 더불어 가수 브랜드 평판을 발표했는데요. 장민호님은 팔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 전체 오십 명 중 십 위라는 높은 순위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는 가수들 중 인기 가수들을 조사한 팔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는 장민호님이 백 명 중 이십사 위라는 높은 순위 역시 이번 조사에서 기록을 하셨는데요. 대단합니다. 팔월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는 오십 명 중 십 위, 전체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는 백 명 중 이십사 위라는 높은 순위라고 할 수 있죠. 장민호님이야 이제는 전국적으로 모르시는 분이 없을 정도로 스타 가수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장민호님이 지금과 같이 항상 뜨거운 관심과 사랑 받으시면서 가수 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 관련해 좋은 소식들만 계속해서 들려오길 바라며 오늘 영상 이만 마칩니다.